샴푸, 트리트먼트, 샴푸고, 수건 3장 이상, 분무기를 준비합니다. 얼굴에 물이 흐르지 않도록 주의하며 모발에 분무합니다. 골고루 샴푸를 도포합니다. 거품을 충분히 내주세요. 샴푸는 반드시 두정부, 전두부, 측두부, 후두부의 순서로 진행합니다. 동작이 자연스레 연결되도록 지그재그법으로 진행합니다. 우측 두부는 오른손을 세워 진행하고 반대손은 마네킹을 고정합니다. 이어서 좌측 두부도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자연스레 후두부로 연결하여 진행합니다. 후하부는 양손 교차법으로 한 번 더 진행합니다. 손가락 끝을 사용해 전체적으로 집어 튕겨주며 샴푸를 끝냅니다. 1차 세척을 위해 샴푸대로 이동해 깨끗이 헹궈주세요. 수건으로 모발을 감싼 후 다시 자리로 이동합니다. 물기를 닦아내고 손에 적정량의 트리트먼트젤을 덜어냅니다. 모발 위주로 도포하고 manipulation을 시작합니다. 전두부부터 후하부 순서대로 top point까지 압을 주어 끌어올립니다. Manipulation은 명확한 동작으로 진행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지압점을 지압해주세요.
손가락 끝을 사용해 집어 튕겨주세요. 2차 세척을 위해 샴푸대로 이동해 깨끗이 헹궈주세요. 수건으로 모발을 감싼 후 샴푸볼을 제거하고 자리로 이동합니다. 수건을 세로로 길게 두 번 접어주세요. 왼손으로 수건 한쪽을 팽팽하게 감아 잡아주세요. 두정부를 시작으로 수건치기를 시작합니다. 이어서 우측 두부 수건치기를 진행합니다. 수건을 반대손으로 잡은 후 좌측 두부 수건치기를 진행합니다. 이어서 면적이 넓은 후두부는 위아래로 이동하며 진행합니다. 빗질하여 마무리합니다.